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좋게 광질을 할 수 있는 곳, 광질하기 가장 좋은 곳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오 년 동안 하면서 저는 아이, 마크 광질 어딜 가나 똑같이 다 동굴이고 뭐 십이 아래에서 뭐 몇 아래에서 다이아몬드 나오고 다 똑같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마크가 진짜 광질하기 좋은 장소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마인크래프트 유저분들이라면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마인크래프트 광질할 때는 익스트림을 찾아라, 익스트림에서 광질하자, 이런 얘기를 엄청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찾아보니까 사실 익스트림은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정확히는 다를 게 없는 곳이더라고요. 익스트림이랑 다른 지형이랑 다른 점은 딱 한 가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에메랄드가 나온다는 점인데요. 마인크래프트에 그 에메랄드가 나오는 곳은 익스트림밖에 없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에메랄드가 구-, 필요하다면 익스트림에서 캐는 게 맞는데, 여기가 에메랄드가 필요 없다면 안 캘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지금 제가 비교를 하나 해드리자면, 저는 마크를 할 때 물론 광질을 할 때 다이아몬드가 중요해서 일자굴을 캐는 경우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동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동굴이 많아야 마크에서 광질하기가 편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많아 보이죠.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대부분 다 이래요. 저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중간에 끊긴 지형이 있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데가 있고 뭐 이렇게 엄청 많은 데가 있는데, 그냥 대부분의 모든 지형들이 다 이래가지고 다를 게 없습니다. 익스트림이라고 해서 동굴이 더 많고 익스트림이라고 해서 다이아가 더 잘 나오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다이아는 모든 곳에서 똑같이 나와요. 그냥 진짜 운이에요. 낮은 좌표 그 십육인가 십오 이하에서 나온다는 거지 어디 지형이 다이아몬드가 더 많이 나오고 이런 게 없습니다. 오로지 에메랄드만 그 익스트림 지역에서 나오기 때문에 익스트림에서는 에메랄드를 구하기 위해서 캐는 거지, 더 다이아몬드가 잘 나와서 더 뭐가 잘 나와서 캐는 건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다음 거, 지금 여기가 제가 익스트림 쪽으로 들어왔던 곳이잖아요. 하나 다른 익스트림으로 가볼게요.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많은 곳으로. 여기 익스트림은 좀 넓거든요. 자, 여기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동굴이 돼 있고, 폐광은 좀 랜덤적인데 보면 동굴이 여기 또 들어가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기 또 들어 여러가지 도는 소문 중에 익스트림은 자, 이거 아시는 분들 많아요. 익스트림은 에메랄드 때문에 가는 거지 뭐 원래 그냥 가는 게 아니다 라는 얘기가 있고, 광질을 하려면 사바나로 가라, 사바나가 동굴이 많아서 광질을 하기 편하다, 그런 얘기가 돌았었거든요. 그래서 저 사실 저는 오늘 영상을 찍기 전까지 그 광질하려면 사바나가 좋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사바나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익스트림을, 익스트림을 보셔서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거라고 생각하시, 하는데 지금 보면요, 그렇게 크게 다를 게 없죠. 뭐 사바나라고 해서 동굴이 더 많아 보인다거나 사바나라고 해서 뭔가 특별해 보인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 이 폐광은 랜덤적인 거고, 이런 물 있는 것도 아까 거기서도 있었고 거의 엇비슷해요. 그래가지고 확인해본 결과 상관이 일도 없습니다. 지금 저 여기 사막이거든요. 자, 사막 쪽도 볼게요. 사바나랑 사막 비교를 해보자면 진짜 랜덤적이라서 지금 오히려 사막이 더 많아 보여요. 그래가지고 확인해본 결과 이런 광질을 할 때는 사바나 사막 다 필요 없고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광질을 할 때 일자굴 말고 동굴로 편하게 하려면 어느 지형이 좋을까라고 찾아봤었는데 동굴 찾는 거에서는 노, 어디가 좋고 나쁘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든지 다 에메랄드가 필요 없다면 어디든지 들어가서 파면 돼요. 뭔가를 얻고 싶으면. 근데 여기서 다른 지형 두 가지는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하고, 약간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생겼어요. 바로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기능이었는데요. 마크 기능 중에 하나 있더라고요. 캠을 잠깐 끄고 여기 보면 마크 왼쪽 위에 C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C하고 천 막 이렇게 되어 있는, 아, 만? 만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이 숫자가 이렇게 일이었다가 여기 이쪽으로 가면 숫자가 높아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숫자의 높음은 바로 동굴이 있고 없고를 알려주는 기준이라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여기에 지금 동굴이 있죠? 여기에 동굴이 있는데 어, 한 이쯤으로 가볼게요. 완전 깊은 이쪽. 그리고 이쪽 앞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할 수 있겠죠. 만약에 하게 되면. 자, 여기서 풀고 여기, 여기 이렇게 하고 하면 이쪽에는 아까 앞에 동굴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일인데 파다 보면 이 일이 바뀝니다. 동굴이 아닌 쪽으로, 아, 동굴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면 여기, 여기 갑자기 숫자가 높아졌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파다 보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동굴이 가깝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자, 내가, 내가 좀 거리 있게 파서 그런가? 좀 붙어서 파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하게 되면. 자, 이렇게 파, 파게 되면 어, 숫자가 방금은 제가 이렇게 멀리서 파서 그런가 봐요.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 여기, 여기. 여기 뭔가 느낌 있는데? 자, 여기 동굴 나올 것 같거든요, 느낌이? 어, 다, 다이아몬드가 나왔네? 어, C랑은, 다이아몬드랑은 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멀어지고 있는 것 같죠? 오히려? 위쪽? 아니면 아래쪽? 어? 여기는 용암인 걸로 봐서는 아닌데, 어, 어, 살, 살짝 애매한데? 어, 여기 동굴이 있긴 있었어. 여기, 여기 동굴까지는 아니지만 옆에 뭔가 있긴 있네. 이, 여기 이런 식으로. 어, 이거라서 이게 지금, 아, 보여지는 게 살짝 애매한데, 이거는 제가 실제로 요즘 광질할 때 쓰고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C를 이용해서 동굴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그러니까 동굴로 마크 지형에 따라서 어디를 찾을 수는 없고요. 그냥 이 기능까지 이용하시면 그래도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 기능을 찾길 바랍니다. 어느 지역에 동굴이 더 많고 그런 건 없어요. 다이아몬드가 더 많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약에 추천을 드린다면 여기 익스트림을 추천하긴 해요. 익스트림을 추천하긴 하는 게 뭐 다른 지형에 비해서 익스트림 추천하는 게 일단 에메랄드가 잘 나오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 이거는 뭐 숲이나 그런 쪽에도 많이 보이는데 위쪽에 올라왔을 때 석탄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석탄 같은 거 미리 캐고 들어가면 아무래도 고기도 구울 수 있고 여러가지 사용 용도가 많기 때문에 굳이 고르자면 익스트림이 나쁘지 않다? 인데 여기는 이제 그냥 끝이죠. 여기는 일반적인 곳에 비해서 좋다는 거고 이제 끝장납니다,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 꿀팁에서. 자, 여기 지형은 메사 지형이라고 해서 붉은 사막 지역인데요. 이 지형이 다른 지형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이거 야생하다 알았는데요. 이 지형에는 금이 다르게 생성이 돼요. 마인크래프트 상식을 잠깐 알려드리자면 원래 마크는 금이 삼십이 이하에서 생성이 되고 최대 여덟 개까지 붙어져 있는 게 원래 마인크래프트 금인데 여기서만 조금 다릅니다. 여기는 삼십이부터 시작을 해서 칠십구 층 사이에 금이 생성이 되고요. 한 번에 스무 개까지도, 스무 개까지도 생성되는 게 여기 금지형, 여기 메사지형인데요. 보면 원래 삼십이 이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아래가 삼십사예요. 삼십사 지형. 원래보다 이 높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기 위한 거고 이 위쪽에도 당연히 지금 엄청나게 많죠. 게다가 이게 게다가 왜 더 좋냐면 높게 생성되는 게 왜 더 좋냐면요. 그 원래 아래쪽에 내려가면 기존에 나오던 철, 기존에 나오던 석탄뿐만 아니라 이제 아래쪽에 내려갈수록 redstone, 다이아몬드, 뭐 청금석 등등이 같이 스폰이 되면서 금이 좀 줄어요, 나오는 게. 근데 지금 보시면 좌표가 높게 되면 철이랑 석탄이랑 금 이 세 가지로 비율을 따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금의 비중이 높아져서 금을 엄청나게 많이 구할 수 있는 게 메사 지형의 특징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어, 스무 개 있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워낙 랜덤적이니까 저도 미리 준비를 하진 않았거든요. 아, 이거 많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어어어 아, 이, 이거 이거는 마, 맞을까요? <laughs> 네, 스무 개까지도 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운으로 어어 찾아볼 수 있겠죠? 아, 아, 아깝다. 아, 뭔가 이거, 이거까지 찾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정보상으로는 스무 개 이상도 한 번에 볼 수 있다고 해요.
어, 이거 그나마 좀 낫다. 이거는 지금 보시면 살짝 여기 아홉 개나 되죠. 여덟 개가 절대 안 될 텐데 여기는 아홉 개나 돼서 여덟 개 이상이 안 될 텐데 여기는 아홉 개나 돼서 더 많다라는 걸 보여드렸고요. 그런데 여기 지형에 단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을 위에서 구하면 많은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원래 금이 삼십이 이하라, 이하에 스폰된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삼십이부터 칠십구 사이에 스폰된다 했잖아요. 어? 방금 말 물을게요. 어, 어, 스폰되네요. 어, 그러면 메사 나쁘지 않네. 아, 메사 괜찮아요. 아, 메사 괜찮네. 메사 괜찮네요. 자, 아, 살짝 여러, 살짝의 정보가 잘못 전달되는 사, 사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메사 괜찮다. 위에서 금 구하고 싶으면 위에서 구하면 되고, 다이아몬드 같은 거는 당연스럽게 아래서 구하면 되는 거라서 일반적인 모든 지형과 똑같은데 높은 지형에서 금을 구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요소를 가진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 메사보다 어마어마하게 더 좋은 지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저 몰랐거든요. 메사는 야생하다 알아냈었는데 더 좋은 지형이 있더라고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스폰이 잘 안되고 있는데, 원래 광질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creeper가 스폰이 되고, 원래 광질을 하다 보면 뭐 좀비가 스폰이 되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광질하기가 쉬운 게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몬스터가 많아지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려운데 이 몬스터가 그러니까 명령어 안 쓰고 명령어 안 쓰고 스폰이 안 되는 지형이 있어요. 자, 그 지형은 버섯섬 지형인데요. 제가 지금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생성 아무, 할 때 아무것도 안 건드렸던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확실하게. 이 지형의 특징이 있어요. 이 지형이 몬스터가 스폰이 안 되는 특징이 있대요. 그러니까 여기에 버섯소밖에 원래 안 살잖아요. 뭐 돼지나 그런 것도 안 살고 버섯소밖에 안 사는데 버섯소 말고는 소환이 안 되는 게 이 지형의 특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밤이 됐는데도 몬스터가, 그 난이도도 어려움으로 바꿔볼게요. 더 많이 스폰되도록 해도 스폰 안 돼요. 근데 이게 이 스폰 안 되는 게 위에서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들어갔을 때도 스폰이 안 된다고 합니다. 몬스터가. 그래가지고 되게 안전하게 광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들어가게 되면 보통 광질을 할 때 creeper를 만나거나 뭐 좀비를 만나거나 스켈레톤을 만나거나 엔더맨을 만나서 죽게 되는 경우도 있고 되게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위에서 스폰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지형 특징상 몬스터가 스폰이 안 된대요. 마녀도 그렇고 다 스폰이 안 된대. 그래가지고 그냥 편하게 여기서 광질 캐면 되고요. 여기서 못 캐면 되고요. 되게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지형이에요. 어, 약간 평화로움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만약에 spawner를 발견하게 되면 spawner에선 몬스터가 나와요. 그래서 spawner가 있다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어 저기서 좀비가 나왔네, 여기서 어 좀비가 나올 리가 없는데 그럼 여기 근처에 spawner가 있구나, 무조건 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그런 지형입니다. 마크를 할 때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너무 어려워서 그 마크 평화로움으로 하신다는 분들이 많았는데, 여기서 광질을 하게 되면, 버섯섬에서 광질을 하게 되면 어려움이든 쉬움이든 평화로움이 아니더라도 광질을 할 때 공격을 당할 일이 절대 없습니다. 아까 메사처럼 특별하게 뭐 금이 더 많이 스폰된다거나 그런 특징은 없지만 가장 좋은 특징일 것 같아요. 갑옷 아무것도 안 입고도 여기 광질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진짜 안전하게 광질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는 버섯섬이 가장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혹시나 버섯섬을 발견하신다면 전 버섯섬에서 그래서 광질하는 걸 굉장히 추천하는 편입니다. 근데 사실 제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익스트림을 추천한다고 제가 얘기도 했었잖아요, 앞서서. 근데 그 이유가 버섯섬도 그렇고 메사지형도 그렇고 사실 그렇게 쉽게 발견되는 지형은 아니라서, 뭐 익스트림이나 다른 지형 같은 경우는 비교적 쉽게 발견하는데 메사 지형이나 여기 버섯섬 지형은 발견하기가 힘드니까 제가 익스트림을 그나마 추천했던 거고요. 석탄 같은 거 일찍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광질을 할 때 세 가지 지형, 그리고 모든 지형을 다 알고 계신다면 버섯섬과 메사를 추천하는데, 그 중에서도 버섯섬 진짜 안전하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곳, 마음 진짜 편하게 할 수 있는 곳이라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버섯섬을 추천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생각은 솔직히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다른 지역은 다 똑같으니까 메사랑 버섯섬 중에 고르실 것 같은데 뭐 투표를 해야 되나? 뭐 잘은 모르겠지만 어 저는 투표를 한다면 버섯섬에 투표를 던지고 버섯섬이 제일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 어 좋은 지형은 아닌데, 뭐 더 특별하게 좋은 건 아닌데 뭔가 레어? 뭔가 드물게 볼 수 있는 걸 볼 수 있는 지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광질을 하다가 볼 수 있는 거라서 두 가지 지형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특별히 좋은 건 없는데 드물게 뭔가 볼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장소는 바로 여기 있는 늪과 그리고 사막입니다. 사실 제가 찾아놓지 못했는데 이게 진짜 운이라서 찾아놓지 못했는데 영상에 따로 있어요. 마인크래프트에는 뼈불, 뼈가루 블럭? 뼈블럭? 뼈블럭이다, 뼈블럭. 뼈블럭으로 이루어진 그 화석이라고 하는 게 존재를 해요. 그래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막 갈비뼈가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지, 그 화석이 존재를 하는데 마인크래프트에 이거, 이거가 사막이랑 늪에서만 스폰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그 특이한 걸 발견, 발견하고 싶으시면 여기 사막이랑 늪에서 광질하는 게 특이한 걸 볼 수 있으니까 꽤 추천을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특별하게 발견하는 명령어조차 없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둘러봐도 진짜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저번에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사막에서 제가 한번 직접 찾아보고 싶었는데 이렇게도 안 보이더라고요. 진짜 보기 힘든 거라, 사막이라 해서 무조건 있는 것도 아니라서 보기 힘든 거라서 혹시나 내가 특별한 걸 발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늪과 사막을 추천하는 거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마인크래프트에서 광질을 편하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버섯섬, 금을 많이 발견하고 싶다. 오 뭐야, 오 씨, 깜짝아. 씨. 아, 내 심장, 내, 내, 내 머리카락 못 떠져요. 그, 그, 금을 많이 발견하고 싶다고 하시면 메, 메, 메사 지형이고요. 그리고 그냥 편하게 마인크래프트 지형 특별한 걸 찾지 않고 그냥 편하게 쉽게 초보자용으로 하고 싶으시면 익스트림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광질하기 좋은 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